영화 괴물이 도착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작품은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신작인데요. 고레에다 감독님은 작년 송강호 배우에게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의 영예를 안겼던 브로커를 연출하시기도 하셨죠. 사실 괴물 역시도 칸 영화제와 연결고리가 있는데요. 이 작품은 제칠십육 회 칸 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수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느 정도 매력 있는 작품이라는 것이 담보된 셈이겠죠. 티엠아이인데요. 제 기준 영화사에서 괴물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수작은 두 작품이 있습니다. 존 카펜터의 괴물, 그리고 봉준호의 괴물. 그런 이유로 이 작품을 보기 전에 고레에다 정도면 이러한 괴물 타이틀의 괴물을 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무튼 저는 지금까지 괴물을 제외하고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는 여섯 편 만날 수 있었습니다. 원더풀 라이프, 아무도 모른다, 걸어도 걸어도, 바닷마을 다이어리 어느 가족, 그리고 브로커까지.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는 아무도 모른다가 제일 좋긴 했는데요. 사실 우열을 가릴 수 없이 전반적으로 모두 좋았습니다. 결국 괴물은 미나토와 요리 두 소년의 우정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는 루카스 돈트 감독의 근작 클로즈와 결이 같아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클로즈 역시 자신의 감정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그리고 외부의 영향으로 그 감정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두 소년에 대한 이야기였으니까요. 이뿐만 아니라 성인인 호리 선생님이 미성년자의 거짓 증언으로 인해 집단에서 배척이 된다는 설정은 토마스 빈터베르그의 더 헌트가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괴물에 깔려있는 주된 정서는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라는 워딩으로 설명 가능할 것 같은데요. 감독은 그러한 세계관을 영화적 형식을 통해 관객에게 직접 체험하게 만들고 있기도 합니다. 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세 개의 챕터, 지옥의 경계, 신발, 남성과 여성, 미나토와 요리, 미나토와 호리, 물과 불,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말 해석에 대한 이야기까지 괴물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湊。
誤解を招く点があったかと思われます。
何も誤解してないんですよ。
まあこういうのって母子家庭にありがちっていう。
저에게 괴물은 삼 막 구성의 영화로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영화가 분명한 경계를 나누고 있지는 않지만 말이죠. 일 막은 엄마 사오리의 시선으로 이루어지는 이야기일 것이고요. 이 막은 선생님 호리 중심의 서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막은 미나토와 요리에 대한 진실이겠죠. 저는 이렇게 분기된 형태로 직조된 이야기 구조가 흥미로웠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이 영화의 내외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오리와 호리는 각자 자신의 시선과 관을 통해 직면한 상황을 살피게 되죠. 사오리의 관점에서 아들 미나토는 선생님에게 학교 폭력을 당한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그녀의 입장에서 학교의 대응은 상당히 불합리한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호리에게도 이와 결이 유사한 상황이 펼쳐지는데요. 그는 미나토가 요리에게 폭행을 가하고 있다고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런 그의 입장에서는 자신을 코너로 모는 학교의 임직원들도 아무것도 모르고 극성을 부리는 것처럼 보이는 학부모 사오리도 불합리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왜곡이 발생하는 이유는 이들이 목도하는 모든 것이 파편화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사오리의 시선 속에서 호리는 싱글맘을 모욕하는 듯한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해였죠. 사오리가 도착하기 직전에 호리는 다른 교사로부터 싱글맘 자녀에 대한 흉을 듣게 되고요. 미나토와 마찬가지로 싱글맘의 자녀인 호리는 그 교사의 흉이 자신에게도 모욕적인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인지 그 말을 곱씹으며 비아냥거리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학교에는 호리가 걸스바를 다닌다는 소문이 퍼지는데요. 알고 보니 그것은 학생들이 라방 중에 발언한 아무 말 대잔치로 인해 촉발된 헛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한쪽 면만 보고 그것을 진실인 양 믿게 되죠. 호리가 겪는 모든 누명도 사실상 그릇된 정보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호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여학생이 미나토가 고양이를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 것을 봤다고 전하자 그는 이미 미나토가 고양이를 학대하고 있다는 식으로 확증 편향에 사로잡히니까요. 이런 사오리와 호리는 삼 막, 그러니까 미나토와 요리의 이야기에 돌입해서야 비로소 전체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하게 되고 연대하여 아이들을 찾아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이들의 아지트를 발견하고요. 폭우로 인해 흙더미에 뒤덮인 기차칸의 천장에서 창을 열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되죠. 이때 기차 안에서 암각의 구도로 위쪽에 창을 비추는 숏이 나오는데요. 떨어지는 빗방울은 흙더미에 작은 구멍을 만들어내지만 완전히 씻겨내기엔 역부족이고요. 결국 그들이 창을 열게 되며 안팎은 소통하게 됩니다. 저에게 이것은 마침내 진흙을 걷어내고 진실에 다다른 사오리와 호리에 대한 비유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이 진실은 여전히 불완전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반쪽짜리의 진실이 하나로 합쳐지는 영화의 메커니즘은 그것을 관람하는 관객들에게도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세 개의 챕터를 모두 보아야 각각의 인물들에게 품었던 오해들이 풀리면서 사건의 전체를 이해할 수 있게 되니까요. 저는 이 지점에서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과연 극장 밖 현실에서는 이렇게 모든 것을 통찰할 수 있는 인간이 있을까라고 말이죠. 우리는 관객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전지적 작가 시점에 놓이게 되는 것일 뿐이지, 반대로 그런 권능이 부여될 수 없는 실제 세상에서는 수많은 사오리 중 한 명 혹은 수많은 호리 중 한 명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세계 속에서 파편화된 일부만을 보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괴물은 인간 혹은 인간사가 품은 필연적인 한계를 드러내는 영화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영화의 의식은 둘 중 하나가 틀리거나 맞다라는 이분법적인 사고를 배격하는 세계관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사오리는 차도와 인도를 나누는 경계선을 넘어 차도로 가면 지옥, 인도로 들어가면 천국이라고 여기는 일종의 미신 같은 말장난을 하는데요. 괴물의 태도에 따른다면 우리는 천국도 지옥도 아닌 그 경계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실 사오리와 호리가 각각의 에피소드 속에 있다가 하나의 에피소드로 수렴하는 이야기의 구조 자체가 이미 반이분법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견해를 하나로 합쳤을 때 진정한 진실을 목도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또한 미나토와 요리가 운동화를 한 짝씩 나누어 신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괴물은 이분법, 흑백 논리 저 너머에 있는 연대와 화합에 대한 코멘트를 하고 있는 영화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야 비로소 우리는 불안정할지언정 거짓은 섞여 있지 않은 진실과 마주할 수 있다고 믿는 영화이기도 하고요. 아이브의 신곡 Either Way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누가 내 말투가 재수없대, 잘난 척만 한대, 또 누구는 내가 너무 착하대, 바보 같을 정도래, 전부 좋다고, 누가 맞고 틀린 게 아닌걸. 저에게는 동시대에 서로 다른 장르의 예술이 한 목소리를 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豚の脳を移植した人間は人間？豚？
誰がそんなこと言ったの？
堀先生。
化け物ですよ。
제가 챕터 일의 끝자락에 미나토와 요리가 나누어 신은 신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렇게 두 소년이 보이는 화합은 다음과 같이 도식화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나토가 싱글맘 아래에서 자란 아이라면 요리는 single daddy 품에서 성장한 아이죠. 그러니까 이 둘의 연대는 각자가 자신에게서 결여라고 생각하는 반쪽을 채워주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 것이죠. 또한 제가 보기에 두 소년 사이에는 영화 속에서 분명하게 표현되고 있지는 않지만 애인 사이에 피어나는 사랑의 감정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미나토에게 부재한 아버지를 반영하고 요리에게 부재한 어머니를 반영한다면 이들이 나누는 감정은 남성과 여성의 사랑과 결이 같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지점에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한 명이 남자, 다른 한 명이 여자라는 뜻은 아니고요. 우리가 보편적인 관점에서의 이성 간의 사랑이라고 말하는 감정이 두 소년 사이에서도 발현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괴물은 작품이 품은 이분법 타파라는 의식처럼 남녀에 대해서도 평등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우선 동일한 학급에서 미나토와 요리와 같이 상대적으로 다정한 남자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다소 호전적이고 이지매를 하는 남자아이들도 있죠. 또한 요리를 보호해주는 동급생 소녀들도 있지만 자신이 구설수에 휘말릴 것 같으니 이별을 선고하는 호리의 여자친구 같은 여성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두 엄마에 대한 비교를 해보면 그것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괴물에는 두 갈래의 모자관계가 존재한다. 첫 번째는 사오리 미나토일 것이고요. 두 번째는 교장 선생님 호리일 것입니다. 전자는 혈연으로 엮인 모자관계고요. 후자는 비유적 의미의 엄마와 아들이 될 것입니다. 미나토와 호리는 모두 싱글맘 가정에서 자란 남성입니다. 사오리는 미나토의 입장에서 따라야 할 집안의 가장이라면 교장 선생님은 호리에게 따라야 할 직장의 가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미나토와 호리 두 인물은 공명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오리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착한 엄마라면 교장 선생님은 집단의 불이익 때문에 아들을 팽하는 나쁜 엄마인 것입니다. 즉 괴물은 특정된 한쪽의 성별이 나쁘고 한쪽이 좋다는 흑백 논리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고요. 착한 남성도 있고 나쁜 남성도 있으며 착한 여성도 있고 나쁜 여성도 있을 뿐이다 라는 성에 대한 수평적 태도를 취하는 영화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국 괴물이 남성보다는 여성에 조금 더 긍정의 무게추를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은 그동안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들에서 보이던 면면들 때문에 제가 선입견을 가진 것일 수도 있긴 한데요. 왜냐하면 바닷마을 다이어리의 자매들의 연대, 브로커의 미혼모 이슈 등등이 꽤나 진하게 떠오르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아무튼 이 작품 안에서 보이는 여성향의 모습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작품 속 아버지들은 모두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나토의 아버지는 내연녀와 여행 도중 사망을 했고요. 요리의 아버지는 아들의 성 정체성을 인정하지 못하고 돼지의 뇌를 가지고 있다며 학대를 일삼죠. 걸스바에 따르는 것도 호리가 아닌 바로 요리의 아버지였습니다. 또한 교장 선생님이 정말 나쁘기만 한 어머니인가라는 지점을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특정 장면 때문에 더 곱씹어 보게 되더라고요. 폐인이 된 호리는 학교를 찾아옵니다. 미나토에게 따져 묻다가 창문을 통해 달아나죠. 옥상에서 마치 뛰어내릴 것처럼 신발을 벗는데요. 그때 불현듯 어떤 악기 소리가 프레임 속으로 난입해 들어오고요. 그는 그곳을 쳐다보며 그 시퀀스는 종료됩니다. 후에 밝혀지는 것은 그 소리가 교장 선생님과 미나토가 함께 관악기를 불어서 발생하는 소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시퀀스를 접붙인다면 교장 선생님이 뿜은 음으로 인해 호리는 죽지 않았다라는 워딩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물론 호리가 정말 그 소리 때문에 뛰어내리지 않기로 변심한 것인지는 모릅니다. 다만 저는 영화의 어법적으로 교장 선생님의 영향이 호리에게 가닿았다고 추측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교장 선생님이 부는 악기 음은 저에게는 일종의 하소연 혹은 비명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다분히 주관적인 감흥인데요. 손녀의 사망으로 인한 상상할 수 없는 번뇌가 악기를 보는 것으로 표출되는 듯한 인상이 짙게 느껴졌거든요. 말하자면 영화는 나쁜 아버지들에게는 어떠한 서사도 부여하고 있지 않지만 나쁜 어머니에게는 서사를 부여해서 그래도 이해라는 가치가 비집고 들어갈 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들로 인해 저는 이 영화가 성평등적인 연출을 지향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달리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제 괴물에 녹아있는 물과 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작품에서 가장 인상적인 이미지가 바로 이 물과 불이었는데요. 영화의 시작에는 불길이 치솟은 건물의 형상이 등장하고요. 영화의 중간중간에는 작품의 배경이 되는 호수를 품은 마을의 모습이 인서트되어 있습니다. 사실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세계는 언제나 물을 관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닷마을 다이어리의 끝자락 자매들이 목도한 바다도 그랬고요. 브로커에서 세차 중 차 안으로 들어오는 물도 생각나죠. 제가 보기에 고레에다의 세계 속 물은 결국 무엇인가를 씻어내는 정화, 무엇인가를 살리는 생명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관점에서 이 작품 속 물과 불의 궤적을 쫓아보겠습니다. 요리가 고양이 시체를 불태울 때 불길이 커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은 미나토가 떠온 물이었습니다. 호리 선생은 집안의 물고기를 키우면서 어항에 물갈이를 해주기도 하죠. 사오리가 요리의 집에 왔을 때 요리는 그녀에게 물을 대접하기도 합니다. 이때의 물들은 모두 생명의 물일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물 역시도 무조건적인 긍정을 의미하는 것 같진 않은데요. 요리의 아버지가 처음 등장할 때 그는 호리에게 아들의 뇌가 돼지의 뇌라는 폭력적인 언어를 하며 정원에 물을 주기 시작하죠. 또한 요리가 이사간다는 사실을 들은 미나토가 요리의 집에 갔을 때 요리는 욕조의 물속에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생명을 주는 물이라 할지라도 사용하는 대상과 방식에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물은 정화라는 측면은 영화의 결말부를 경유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바탕 쏟아진 폭우가 잦아들고 두 소년은 아지트에서 나오게 됩니다. 찬란한 빛이 내리는 푸르른 숲길에서 그들은 우리는 다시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하며 손을 잡고 뛰어가죠. 저에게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이 이들에게 놓인 여러 아픔들을 씻어버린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이 지점에서 잠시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저는 두 소년이 도착한 곳이 폭우가 잦아든 현세가 아니라 축복만이 놓인 영화적 세계 혹은 천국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은 폭우로 인해 사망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요, 눈앞에 보이는 이미지와 마음속에 차오르는 감정의 갭이 너무 커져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급드렸듯 이 영화의 시작은 건물의 화염입니다. 이 불은 요리가 토치를 이용해 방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이유는 빌딩 삼 층에 있는 걸스바 때문이었고 정확하게는 그곳에 다니는 아빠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물론 요리는 아빠가 술을 마시는 것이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는 오묘한 이야기를 하지만 아마도 소년의 무의식 속에는 자신을 학대하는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있지는 않았을까 싶은 것이죠.
그러니까 요리는 불이라는 분노가 가득 찬 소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물이라는 미나토를 만나면서 누그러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말씀드렸듯 미나토는 요리의 또 다른 방화를 물로 막아내기도 했고요. 토치를 빼앗아 자신의 집으로 들고 오기도 했으니까요. 요리가 사오리에게 물을 대접한 것도 어쩌면 물의 다정함으로 인해 불이 잦아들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저에게 괴물은 화합만이 인간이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영화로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괴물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네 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파편밖에 볼 수 없다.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Wait! Ice! It's a trap! Retreat!